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15장 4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포도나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전제 조건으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그 나무에 잘 붙어 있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며 삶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참된 생명을 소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만 우리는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 건강한 영혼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참 모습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육체와 풍부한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죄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의 생기인 영이 죽어 있으면 그 사람은 죽은 인생이나 다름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인생이 될 때 비로소 죄의 욕망을 이기며 참된 생명을 누리는 기쁨의 삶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미래를 맡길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미래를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다 채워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넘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또 예수님 안에 있으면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참된 인생을 소유하고 미래의 염려를 주님께 맡기려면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열매는 깨끗한 가지에서 맺힙니다. 농부는 포도나무 가지가 조금이라도 시원찮으면 여지없이 잘라낸다고 합니다. 그래야만 영양분이 좋은 가지로 가서 좋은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도 주의 약속의 성취, 좋은 삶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고 정결해야만 풍성한 열매가 맺어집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삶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 말씀 따라 주님 안에 붙어있는 좋은 가지, 좋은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